안녕하십니까. 아, 드론 조종사 자격증을 함께 공부하는 아, 신덕식입니다. 교재는 어, 화면을 참조해 주시고 아, 시중에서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항상 강조하는 거지만 이제 십이 과까지 마치면 아, 바로 실기 구술, 실기에 관한 동영상을 찍을 예정입니다. 여러분이 그 전까지 일 과에서 육 과까지 필기 시험에 준비를 많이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십 과 제이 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글로벌 개발 동향. 다음 중 군사용 최고 수준의 기술을 보유한 기업은 당연히 보잉이겠죠. 미국의 군사용 가장 많은 드론 중 글로벌 호크를 개발한 기업은 노스그룹 그러면 다음 중 민수용 드론 오픈 소스를 개발한 기업은 쓰리디 로보틱스. 다음 중 민수용 개발 무선 인터넷 프로젝트 룬 알죠? 구글. 다음 중, 어, 다음 중국의 군사용 어, 스파이 아이, 스카이 드래곤 등을 생산하는 기업은 에이브이아이씨, Aviation Industry Corporation of China, 중국의 항공산업 기업, Aviation 어, 항공산업 어, 기업, 이런 에이브이아이씨. 다음 중 중국의 민수용 어, 팬텀이라는 걸 세계 일 위 드론 제작업체로 발돋움한 기업은 디제이아이. 홍콩 과학기술대학원생 프랭크 왕이 예, 한 거죠. 디제이아이. 다음 중 다음 영국의 드론 개발업체 중 통신 중계와 원격 탐사 등을 하는 스트라부스, 스트라토부스 개발한 기업은 아, 탈레스. 다음 중 프랑스 드론 중 레저용 어, 페렛.
다음 중 일본의 드론 개발 야마 옳지 않는 거. 야마는 일본 농경지 십 퍼센트가 아니라 사십 퍼센트. 다음 중 최고 수준의 드론 기술 보유한 이스라엘 아이에이에이 올바르지 않는 것은 어, 드론뿐만 아니라 상업용에도 쓰고 있다. 다음 중 이스라엘 드론 포함되지 않는 거 엘리사벳 시스템의 헤론. 헤론은 이스라엘 아이에이아이가 개발한 다목적용 드론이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오늘 공부를 마쳤습니다. 자, 십일 과 십이 과가 끝나면은 바로 구술 시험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